아이 나름대로 분명히 공부든 학교 생활이든 잘하고 싶은 마음, 욕심, 뭐 경상도 말로 애살이 있는 아이들. 그런데 막상 꾸준히 실천이 잘 안 되는 애들이 있죠. 계획을 세우는 것 자체를 좀 힘들어하고 막상 계획을 세워도 충동적, 즉흥적이라 계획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유형입니다. 이런 유형의 아이들을 만나보면 아이와 부모님의 성향이 정반대라서 오히려 계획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 가정 종종 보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부모님은 애초에 성향 자체가 계획형이세요. 계획 세우는 거나 실천하는 게 어렵지 않고 되게 당연해요. 또 하기로 한 거 해야 돼요. 근데 아이는 무계획적이고 즉흥적이고 또 하기로 한 걸 자꾸 미루는 성향이에요. 그러다 보면 자꾸 계획 때문에 마찰이 생기게 되는데요. 물론 부모님들도 이런 경우 되게 답답하실 겁니다. 그래서 안 그러고 싶어도 나도 모르게 부정적 피드백을 하게 되고 잔소리가 나가죠. 그런데 아이들이 이 과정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되냐면요. 도대체 왜 나를 이해를 못 해주지? 나한테는 이게 너무 어렵고 힘든 일인데 왜 맨날 나는 계획을 못 지키고 혼나지? 난 정말 별로인 사람인가 봐 라는 죄책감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게 너무 과하게 계속 반복되면요, 아이는 계속해서 주눅들게 됩니다. 자신감도 떨어지고 내적 동기도 꺾이죠. 그럴 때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부모님들이 내 성향과 이 아이의 성향이 좀 다르구나를 인정해 주시는 부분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부모님 당신께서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방식 말고 이 아이가 잘할 수 있고 이 아이의 강점이 잘 발휘될 수 있는 방식으로 과업을 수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